여러분, 뉴 싼타페 DM이요. 뉴 싼타페 DM 그 계기판 탈착을 영상으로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. 뉴 싼타페 DM 그 계기판 탈착 방법은 그 운전석에 이렇게 이제 앉아서 있을 때 그 이쪽 부분은 아예 손을 댈 필요가 없습니다. 이 계기판 옆에 보면 라디오가 있고 키박스가 있고 요 카바가 있잖아요. 그러면 이쪽은 아예 요 부분은 손댈 필요가 없다. 요 계기판서부터 요 아래 요 둘레는 아예 손댈 필요가 없다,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 그래가지고 이제 손대는 곳은 여기 보시다시피 이 부분하고 여기하고 여기 요 부분만 뜯으면 그 계기판을 뗄 수 있는 거죠. 어떻게 하냐면 이 아래쪽 먼저 카바를 드라이버 하나, 둘, 셋, 네 개 그거를 풀립니다. 그리고 옆에 이 카바를 고무 띠고무를 빼고요. 옆에 이 카바를 이렇게 벗기게 됩니다. 벗긴 다음에 요 계기판 이 볼트 여기 하나 두 개 빼고 또 이 카바 볼트도 하나 두 개를 뺍니다. 그 다음에 이 카바 볼트를 아래를 이거를 제끼는 거죠. 핀식으로 여기 이렇게 홈이 껴져 있는데 이 부분을 벌려서 자, 이렇게 해서 이제 빼서 내려놓고요. 이 이제 요 스위치가 있는 열선, 그 또 계기판 조명등 밝고 흐리게 해준 이곳을 드라이버를 하나 두 개를 뺍니다. 그리고 옆에 걸 빼고 세 개를 풀은 다음에요, 드라이버를 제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빼게 됩니다. 그러면 하나, 둘, 세 개를 뺀 거죠. 그 다음에 이 에어 덕트 이걸 핀을 이렇게 눌러서 여기 해가지고 이렇게 제껴서 이렇게 들어야 됩니다. 이거는 볼트가 있는 거는 여기 두 개가 박혀 있습니다. 이 안쪽에 이렇게 보면 이 부분에 하나, 두 개가 박혀 있어요. 근데 그 아래 것은 요거는 이제 뭐 사실 뺄 필요는 없어요. 하나만 박혀 있다 생각하면 됩니다. 이 에어 덕트는 하나만 돼 있다 생각하면 됩니다. 요 부분에 박혔는데 요거 하나만 끌으면은 요건 빠지는 거고요.
이쪽에는 볼트가 박혀 있지 않고 만일 이걸 뺄 필요는 없지만 뺄 경우에는 어떻게 하냐면 요 틈새 같은데 기스 안 나는 부분 요런 데 살짝 해서 이렇게 제끼면 아무 볼트 없이 양쪽은 빠질 수 있고 라디오를 탈착할 수가 있는 거죠. 요거 빼면 라디오 두 개, 두 개, 양쪽 두 개 볼트가 있어요. 요거 카바, 요 에어덕트를 빼게 되면은요. 그렇기 때문에 그거는 볼트가 없는 거니까 크게 신경 안 쓰셔도 되고, 라디오를 뗄 때는 그렇게 하시면 라디오는 떼집니다. 키박스라든지 이런 거는 떼지 않고 요것도 떼지 않아도 라디오는 뗄 수가 있는 거죠. 그러면 이제 요 계기판을 덮고 있는 그 다시방 그 패드 같은 게 있죠. 계기판을 덮고 있는데 그거는 이렇게 핀식으로 제껴서 요 아래도 제끼고 요 위를 손으로 요거를 이렇게 이렇게 들다 보면 이렇게 빠집니다. 아무런 핀도 아무런 그 볼트도 없고 이렇게 핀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개 이 핀으로 고정되어 있기 때문에 외관상으로는 웅장하지만 핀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빠질 수가 있는 거죠. 그 다음에 계기판의 볼트를 하나 두 개를 풀게 됩니다. 풀게 되면 이게 이제 이게 어떻게 이게 빠지냐 하고 또 이렇게 잘 안 나오는데 걱정하실 수가 있죠. 근데 핸들을 아래쪽으로 내리고 그 아래 부분에 잠깐만요, 새끼 드라이버를 이 아래 부분에 요 카바가 조그만 게 하나 있어요. 그 카바를 빼는 겁니다. 카바를 위로 잡아 빼는데 잠깐만요, 그거를 보여드릴게요. 빼고 있어 가지고 요거를 이제 요 안에 카바는 지금 빼서 내려놨는데요. 그거는 드라이버로 이렇게 살짝 눌러서 요 안에 핀을 뺄 수 있고요. 이 볼트 두 개 끓는 다음에 계기판을 이걸 앞으로 이렇게 잡으세요. 하나 둘 이렇게 이렇게 잡아 당깁니다. 양쪽을 잡아 당기는 거죠. 그런 다음에 계기판을 드러내면 되는 겁니다. 자, 보셨죠? 여기를 이제 스위치를 눌러서 이 부분에 스위치를 눌러서 이렇게 빼면은 계기판이 빠집니다. 이 부분은 만질 필요 없고 요 안 부분만 해서 요 키만 눌러서 빼면 되는 거니까 그렇게 아시기 바랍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계기판을 탈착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 H모빌이었습니다. 조립 영상 때 한번 또 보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H모빌이었습니다.